나와? 나와? 자기야, 나 나와? <laughs> 자기야, 오늘 일하느라고 힘들었지? 내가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 <laughs> 귀여운 거 하나 준비했지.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아, 왜 나 죽일라 그래, 병신 씨발 새끼야! 너 진짜 이렇게 귀여운 여자친구를 그렇게 주먹질하고 미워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귀여운데? <laughs> 씨발, 표정 존나 쓰레기 같은 표정 짓고 지랄이야. 내가 별로 안 귀여운가 봐. 어우, 병신 새끼야. 알았어, 자기야. 그냥 우리 침대로 바로 가자. 구구싱. 이제 좀 귀엽나? <laughs> 뿅! 씨발, 존나 역겹다. 아, 오늘은 서방님? 제가 오늘 서방님을 위해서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정말 힘드셨죠? <laughs> 힘드셨죠? 아, 웃지마, 개새끼야! 힘드셨죠? 제가 요리를 준비해. 네, 꺼져, 이 씨발놈아. 서방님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아, 핫케이크 제가 드릴게요. 요리를 해서 우리 서방이 오늘 일하느라고 공부하느라 힘드셨죠? 제가 지고지순하고 청순하게 서방님을 위해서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서방님, 제가 만든 요리 드시겠어요? 서방님은 팬케이크 먹고 저는 자기야, 우리 자기 모르는 거 있어? 그러면 내가 카이스트 출신이니까 <laughs> 다 알려줄게. 내가 엄친하잖아. 머리도 똑똑하니까 우리 자기가 모르는 거 있으면 뭐 몰라? 함수? 제곱? 파이?
섹스? 모르면 내가 다 알려줄게. 나는 지니어스잖아. 자기야, 나는 카이스트 출신의 뭘 좀 아는 여자. 그러니까 뭐든지 나한테 물어봐. 아이, 씨발, 꺼져라! 진짜 찍기 싫다! 아, 꺼지라는? 왜 이렇게 뭐, 대? 나 지금 문화생활 하고 있잖아! 빨리빨리 꺼지라는? 진짜 나 지금 문화생활 하고 있다는? 자꾸 간섭하면 나 진짜 화낼 거라는! <laughs> 너 때문에 짜증나 죽겠다는! 진짜 너 때문에 못 살겠다! 아우, 진짜 문화생활도 못하고, 씨! 꺼질 거야!